짠! 자, 2부를 위해 제가 또 다시 한번 나타났습니다. 우리 1부에서 허쉬컷을 셀프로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지금부터 이제 허쉬컷을 어떻게 드라이를 간편하게 할 수 있는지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쉬컷은 가장 중요한 것이 옆선의 볼륨감과 뒤에 백 부분의 볼륨감이에요. 우리 아까 전에 여기 볼륨감 있게 커트를 해놨잖아요. 이 부분을 살리기 위해서 뿌리를 전체적으로 먼저 좀 살려주는 게 좋아요. 매직기로 뿌리 살리는 법 알려드렸잖아요. 그거를 눈썹 자기 볼륨을 원하는 위치에서 눈썹 있는 쪽에서 이렇게 저는 볼륨을 먼저 살리고 드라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저는 여기가 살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살짝 너무 많이 뜨지 않게 그냥 이 정도로, 저는 이 정도로 할게요. 또 여기도 드라이기로도 이따가 살리긴 할 건데 저는 워낙 머리가 잘 죽어서 매직기로 먼저 한 다음에 이따가 드라이기로 살릴 거예요. 2부는 간편하게 빨리빨리 드라이를 하는 방법을, 자, 이렇게 하고 뒷머리도 들어서 살짝 뒤에도 약간 볼륨감 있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우리 아까 전에 섹션 뜰 때 위아래 이렇게 나눠서 떴잖아요. 그 부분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떠주시고 밑머리는 앞뒤로 나눠서 저는 매직기로 할게요. 저는 매직기로 하는 게 편해서 매직기로 하는데 여러분들은 아이롱을 앞선은 C컬로 살짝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뒷선도 C컬로 살짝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너무 많지 않게 살짝 이 정도로 넣어줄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살짝, 지금 소리가 좀 나죠? 오늘 아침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다른 분들도 일찍 이 시간에 오는 시간이어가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C컬 넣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내려서 드라이를 하기 전에 여기 중간 머리 있죠? 살짝 잡으신 다음에 이 머리를 굵게 아이롱으로 하셔도 되고요. 웨이브를 한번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는 이유는 허쉬컷 자체가 약간 율동감 있게 하는 커트이기 때문에 한 섹션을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에는 C컬, 위에는 웨이브. 아이롱으로 하셔도 되고 매직기로 하셔도 되고 고객님이래. 여러분들이 편하게 하실 수 있는 테크닉전으로 하면 돼요, 여러분. 자꾸 약간 융통감 있게 머리가 좀 약간 풍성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전에 잘랐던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내려서 드라이를 해주시는데 마찬가지로 C컬을 먼저 한번 넣을게요. 길게. 그리고 밑에도 길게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앞머리 있는 부분 있죠? 앞쪽으로 살짝 데리고 와서 드라이를 해주고, 짧게 우리 앞쪽으로 데리고 와서 잘랐던 머리 있잖아요. 그 부분을 살짝 이렇게 뒷머리 잡으세요. 뒷머리 잡아서 아까 전에 짧게 했던 머리를 앞쪽으로 뒤로 하면 힘드니까 데리고 와서 여기 뒷머리는 볼륨이 많이 살아요. 살짝 C컬이 좀 더 강하게 이렇게 중간 머리 잡으셔서 가운데서 앞쪽으로 데리고 오지 말고 그냥 그 위치에서 마찬가지로 여기서 자, 이제 앞머리 없다고 생각하시고 보이시죠? 됐네요. 이렇게 두시고 드라이를 어때요? 이렇게 같이 커트한 이 허쉬컷 스타일의 드라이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났어요. 커트 윗선에서 얼굴선에 맞춰서 커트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만 포인트를 살려서 드라이를 해주시면 되고, 첫 번째 살짝 웨이브 말고 또 위에 C컬 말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드라이기로 지금처럼 자연스러운 허쉬컷 스타일이 연출이 됩니다. 끝나! <laughs> 굉장히 간단하고 쉽죠, 여러분? 충분히 집에서도 셀프로 허쉬컷 드라이와 커트를 하실 수 있다는 거 오늘 알려드렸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아참! 이거 제 영상 보시려면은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